재밌는 바둑 영상 하나 없나? 오, 여기 있다. 이걸로 봐야겠다. 너무 열심히 봤나? 졸리다. 응? 뭐지? 여긴 어디지? 바위에 뭐가 적혀있네? 한번 볼까? 이 마을에서 나가는 방법? 생각보다 어렵네. 순서대로 가라 했으니 단수가 첫 번째네. 단수라고 쓰여있는 집으로 가자. 저기 누가 있다.
어쩐 일이야?
단수 문제를 풀러왔어.
어, 잘 찾아왔어. 바로 시작할까?
응, 바로 시작하자.
그럼 첫 번째 문제를 내볼게. 바둑에서 단수는 무슨 뜻일까?
단수는 어렵지 않지. 활로가 하나 남은 모양을 단수라고 하잖아.
정답이야.
에이, 그 정도는 이지하지. 얼른 다음 문제 내줘.
단수는 잘 알고 있는 것 같네. 이번엔 올바른 단수 문제를 내볼게.
올바른 단수? 그것도 어렵지 않겠지 뭐.
두 번째 문제야. 지금과 같은 모양에서는 백은 A랑 B 중에 어디로 단수를 쳐야 할까? 한번 맞춰봐.
이건 어렵지 않지. 정답은 A야. 백이 B로 단수 치는 것은 흑이 A로 도망을 가버려서 실패가 돼. 옆에 있는 세모 표시의 돌과 연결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A로 단수를 쳐야 돼. 흑이 도망을 가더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
두 번째 문제도 맞췄네. 그럼 마지막 문제를 내볼게. 노란색 표시가 있는 백 두 점을 잡으려면 A랑 B 중에 어디로 단수를 쳐야 할까?
우선 A는 방향이 잘못됐어. A의 곳으로 단수 치면 백이 이쪽으로 도망갈 거야. 그럼 흑이 단수 공격을 하더라도 백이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 기존에 있던 백 세모의 돌들과 연결되어 더 이상 공격이 안 돼. 그래서 정답은 B야. B로 단수 쳐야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어. 백이 이곳으로 도망을 가더라도 네모 표시의 흑돌이 있기 때문에 이곳을 두어 백 세 점을 잡을 수 있어.
세 번째 문제도 정답이야. 모든 문제를 맞췄네. 자, 이게 필요한 거지?
오, 이렇게 생겼구나. 고마워. 난 다음 집으로 가볼게. 끝.